여러분들 혹시 명종 때의 유명한 유학자 중에 이황이라고 아십니까? 이황, 퇴계 이황이죠. 퇴계 이황. 보통 이황 선생님 그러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 1,000원 표지 모델 이런 걸로 떠오르시고, 좀 고리타분하고 답답하고 꽉 막혔을 것 같은 성리학자 중에 주리론의 대표자 이렇게들 알고 있는데요. 자, 실제 그분은 어떤 모습인지 오늘 반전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황을 성리학자들 중에 주리론 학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주리, 주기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일까요? 여기를 좀 볼게요. 여러분들 그 유학이 이렇게 있잖아요. 유학, 공자가 만든 유학. 이 유학은 개인윤리라고 그랬잖아요. 인과 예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착해질 수 있을까? 개인윤리를 연구했던 학문이 유학이에요. 근데 세월이 흘러서 중국 송나라 때 이 유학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킨, 심화시킨 학문이 등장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 선생이 만들었다고 그래서 주자학이라고도 부르고 다른 말로 성리학이라고도 부르는데, 이 성리학은 유학의 한 갈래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유학보다 왜 좀 더 형이상학적이고 심층적이냐? 유학은 개인윤리에서 그쳤다면 여기는 성리학은 우주 천지간 만물의 이치와 인간의 본성을 연구하게 됩니다. 우주의 이치? 이런 거는 옛날에 유학에서 다루던 부분이 아니잖아요. 훨씬 더 심오했던 거죠. 근데 여기는 우주의 이치가 우주의 모든 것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라고 여기는 주자는 생각했냐면 리와 기로 이루어졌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럼 리는 뭐냐면 이 세상을 만들어가는 원리이고 이거는 불변의 가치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여기는 기는 그 원리를 모습으로 나타내는 형상이고 재료인데 이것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가변적인 요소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예를 들면 그렇겠죠. 여러분들 이게 뭡니까? 이게 그릇의 원리입니다. 컵의 원리입니다. 이렇게 생기지 않고선 담길 수가 없어요. 하지만 여기 있는, 그래서 이 리가 불변이에요. 변하지 않으니까. 근데 여기 있는 기는 어떻습니까? 모양이 어때요? 자, 이런 컵도 있죠. 그리고 이런 컵도 있죠. 그리고 이런 모양의 컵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플라스틱 컵, 쇠로 만든 컵, 나무 컵. 재료나 형상은 계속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리는 불변이요, 기는 가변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예를 하나만 더 들어볼까요? 자, 보면은 사람의 원리라는 게 있습니다. 사람이 뭐죠? 팔 두 개, 다리 두 개, 머리가 하나여야 사람이죠. 예를 들어서 이런 모양새를 사람이라고는 안 할 거 아니에요. 그죠? 하지만 사람에 따라서 형상과 재료에 따라서 사람은 너무너무 달라지죠. 멜라닌 색소의 차이에 따라서 흑인, 백인, 황인종의 구분이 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리가 긴 사람, 뭐 살이 찐 사람, 뭐 작은 사람, 큰 사람, 형상과 재료는 달라지잖아요. 그러니 불변의 이치인 원리가 재료와 형상, 가변의 이치인 기로서 표출되는 것이 바로 우주의 원리다 라고까지 얘기하고 여기는 주자는 간 거예요. 근데 이 이기가, 이와 기의 개념이 우리나라에 수용이 되면서 우리나라 성리학자들 간에 싸움이 붙게 됩니다. 리가 중하냐, 기가 중하냐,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리기 논쟁이 되고요. 여기는 리가 중하다라고 생각했던 성리학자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이황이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황하면 참 그 유명한 일화가 있는 게 사단칠정 논쟁입니다. 그럼 이황의 대척점에 서서 사단칠정 논쟁을 벌인 사람을 보통 율곡 이이다라고 알고 계시는데요. 사실상 그 시발점은 이이가 아니라 기대승이라는 초야의 선비였습니다. 사단칠정 논쟁이 무엇이냐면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황이 편지를 썼어요. 어떤 내용이었냐면 자기가 생각하는 인간의 타고난 심성 4단과 인간이 가진 7개의 감정 7정에 관련된 내용의 편지였어요. 자, 여기는 4단은 뭐냐면 유학자들이 생각하는 인간이 타고난 감정이에요. 뭐 어려운 사람을 보면 측은해하는 측은지심이랄지, 악을 부끄러워하는 수오지심이랄지, 시시비비를 분명히 가릴 줄 아는 능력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거죠, 인간은. 뭐 시비지심이랄지 아니면 양보하는 이런 덕성의 마음, 사양지심. 이것이 인간이 가지고 태어난 네 가지 뿌리라는 것이고, 칠정이라는 건 희노애락, 애호욕이라고 그래서 뭐 기뻐하기도 하고 슬퍼하기도 하고 뭐 화를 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4단과 7정이 있다. 뭐 이런 내용을 자기가 이제 막 글을 써가지고 측근한테 보낸 거죠. 오늘날로 따지면 이황이면 당시에 초야에 묻힌 선비다라고는 하지만 대석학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유명한 어떤 대학교에 뭐 박사님, 교수님 정도 되는 그런 굉장히 좀 존경받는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보낸 편지는 오늘날로 따지면 무슨 뭐라 그래, 학회에 발표한 교수님 논문 정도 되는 거죠. 그럼 유명한 교수님의 논문이면 그 학생들이 돌려서 읽잖아요. 정지훈이라는 사람한테 보낸 편지를 여러 선비들이 이렇게 돌려 읽은 거예요. 아, 이황 선생님은 인간의 타고난 4단과 7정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시구나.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돌려 읽는데 누가 거기에 토를 달아요, 감히. 그런데 세상에 겁도 없는 기대승이라는 완전 초의 한 학생이 여기는 이황 선생님한테 선생님이 잘못 생각하신 것 같은데요 라는 반박의 레터를 보낸 게 바로 그 시작이었습니다. 오늘날 같으면요, 예를 들어서 뭐 어느 대학의 교수님이 계세요. 역사학과의 교수님이 계신데 말도 안 되는 뭐 학부생 뭐 이제 한 1, 2학년밖에 안 된 아이가 그 교수님의 논문에 딴지를 건 거하고 똑같아요. 그럼 일반 교수님들은 어떻게 화답하실까요? 뭐 안 그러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네가 뭔데 그래? 너 학점 안 줄 거야. 너는 뭘 알아? 이렇게 무시를 한다거나 역정을 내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여기는 이황 선생님은 그러지 않고요. 아, 그런가? 내 생각은 이러이러합니다. 그러면서 또박또박 편지를 써서 해명하는 편지를 보내십니다.
근데 그 편지를 받고 기대승은 상상도 하지 못한 행위를 합니다. 다시 반박의 편지를 보내요. 아, 그 아닌데요. 편지 받았는데 그 내용 아닌데요. 아, 그게 아니고 이렇답니다. 서로 편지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게 당시 선비들한테 화제였어요. 그래서 가는 편지 보고 가는 편지 보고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세월이 무려 7년이었다. 서로 이 4단 7정 논쟁을 가지고 7년 동안 싸웠다니까요. 여러분들, 기대승의 4단 7정이 뭔지, 이황의 4단 7정이 뭔지 그게 지금 우리에게 중요합니까? 그것은 수능시험을 보는 뭐 윤리과목을 선택한 수험생들한테 중요한 내용이고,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죠? 이황의 삶의 자세, 학생을 대하는 태도인 것입니다. 보통 그 선생님들, 교수님들, 뭐 저도 강의를 하고 있는 사람이지만은 항상 반복된 일을 하면서 매너리즘에 빠지고 권위주의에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학생이 질문을 했을 때 뭐 나의 지식에 도전을 한다랄지 뭐 그러면은 뭐 화를 낸다든지 귀찮아한다든지 네가 뭘 알아 이렇게 좀 무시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황은 그렇지 않고 자기 스스로를 낮췄어요. 그냥 학문 앞에서는 당신도 학생이요 나도 학생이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서로 눈높이를 맞추고 내 생각은 이런데 당신 생각은 어떻습니까? 라고 오히려 어린 학생한테 묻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공부를 좀 더 했고 내가 나이가 더 많고 네가 공부를 덜 했고 네가 어리기 때문에 내가 맞고 네가 틀리다가 아니라 내 생각은 이런데 당신 생각은 저러면 우린 생각이 다르군요. 합일점을 찾아가는 이 겸양지덕의 모습을 저는 이황한테 많이 배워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납니까? 여기는 이황 선생님이 결론은 이거예요. 아, 내 말이 좀 잘못되고 당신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런 이런 뜻에서 이런 주장을 했으니 양지해 주기 바람. 이게 이황, 어떻게 보면 두 손 든 거예요. 보통 교수, 보통 선생들 같으면 자존심 상해서라도 끝까지 얼굴 붉히면서 싸웠을 텐데 7년 만에 쿨하게 자신의 잘못된 부분을 인정하는 이황의 모습. 이것이 당시 조선 선비들한테 얼마나 귀감이 됐겠어요. 저는 당시에 16세기를 살았던 사림파 조선 선비들이 너무나 부러워요. 왜? 이런 선생님과 한 시대로 호흡하면서 살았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더 정말 완전 아들 같은 아이가 찾아옵니다. 율곡 이이잖아요. 율곡하고 이황하고 25살 차이가 나거든요. 이이가 찾아와서 아버지 같은 이황, 아이고, 뭐 바라볼 수도 없는 대석학이시죠. 찾아가서 인사를 여쭙는데 여기는 이황이 몸가짐을 흐트리지 않고 말씀을 낮추지 않았다는 거 아닙니까? 똑같은 인격체로서 똑같은 학문을 탐구하는 학생의 입장으로서 이 일을 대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황 선생님께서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 이렇게 편안히 앉아서 돌아가시는데 보통 이제 뭐 유언을 남기거나 막 그러시잖아요. 근데 이황 선생님의 유언 너무나 유명한 거 다 아시죠? 내가 뭐 창문도 닫고 뭐 평상시에 하던 청소도 하고 뭐 손자도 돌보고 다 했는데, 아, 내가 매화나무에 물을 주지 않았구나. 이황 선생님의 마지막 유언 하나예요. 가만히 계시다가 이렇게 매화꽃을 보시더니 저 매화꽃에 물을 주거라. 딱 이 한 말씀 남기시고 그냥 돌아가신 거예요. 이건 뭐 이순신 장군님 이상으로 전 감동이라고 생각해요. 이순신 장군님은 방패로 나를 가려라 이거였잖아요, 유언이. 여기는 이황 선생님은 매화꽃에 물을 주거라. 결국 매화꽃에 물을 주는 거는 뭐 사람들이 볼 때 뭐 이렇게 책상 치우고 청소하고 별일 아닌 것 같지만 생명에게 어떤 물을 공급하는 자신의 일상생활 하나하나의 가치를 부여했던 분이 바로 이황 선생님이셨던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황 선생님께 어떤 점을 배워야 될까요? 학생을 상대함에 있어서 나보다 손아래 사람을 상대하는 데 있어서 나의 스스로를 낮춰서 눈높이를 맞추면 나도 올라가고 학생도 올라가는 이런 겸양지덕의 덕을 좀 배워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마지막 순간까지 끝까지 자신의 일상생활에 가치를 더해서 마무리를 하려는 그 이황 선생님의 초심, 이 두 가지를 우리가 꼭 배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참으로 유익한 시간입니다.